컷. 옛날에 고레카와라는 브론즈 5, 지금은 브론즈 4밖에 없고 그 다음에 아이언이잖아요. 지금으로 치면은 아이언 4 중에 4. 그분이 어떻게 플레이를 했냐면 공속 노틸을 해가지고 진짜 공속 노틸로 똑같 패는 게 너무 인상이 깊어서 심지어는 이 공속 노틸을 보고 프로 선수들이 따라하기까지 했어. 진짜 대회에서. 그래가지고 그 노틸러스 감성 한번 살려서. 답이 없는데? 감사합니다. 도와주셔서. 야, 두 번의 패배로 쓰디쓴 경험을 맛봤어요. 이게 치명적 속도로 공속봉은 맛볼 수가 없을 것 같아. 대신에 이렇게 들어주자. 일단 도란방패. 아니, 더 공격적으로 가. 도란검. 안되겠어. 씨발 그냥. 나 흑화했어 얘들아. 공격을 하려고 그 공속 노틸을 하는 건데 너무 소극적으로 했어. 도란방패를 들고 약간 방템 두르고 완전 그 수비적인 선택. 이런 거보다 아예 공격적으로 가버리자고. 만나자마자 그냥 Q 걸고 싸워버린다. 알겠지 얘들아? 너 미쳤어? 한 대, 두 대, 세 대. 그렇지. 이게 딜교환이지. <laughs> 딜교 나쁘지 않은데? Q 10초, Q 10초. 이 빠졌다, 이 빠졌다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일로와. 딱대, 딱대 이 새끼야. 딱대, 딱대, 딱대 이 새끼야. 딱대. 으아! 이게 바로 야성미. 가고 있어 일단. 트페 뭐해? 내려와야지. 괜찮아, 괜찮아. 할만해. 아직도 할만해. 솔직히 말하면 별로 안 할만할지도. <laughs>
뿌야!
아니 이거 계속 실패해. 말이 안 돼 그냥. 야, 방금 되는 거 아니었냐 진짜로? 되는 거였으면 됐겠지? 아 씨발 맞는 말이네. 셋. 이거 맞아? 아니 야. 너 내 심장 쫄리게 하지마. 나이스! 아, 이거지. 앨리스식 top dive. 아, 이거지 진짜로. 자, 아저씨들 빨리 밀고 갑시다. 통 통 통 통 통 통 통. 그렇지, 좋았어. 그냥 공속이고 자시고 그냥 딜이 짱이야. 생각해보면은 죽이는 게임. 그렇지. 어우, 드디어 됐네. 그냥 죽이는 게임이었어요. 예? 야, 왔어? 언제 왔어? 너 올 때 말 전화 좀 하고 오지. 올 때 전화 좀 하고 오지. 미안하다. <laughs> 배터리가 없었어? 아, 그래? 아씨, 온 줄 몰랐네. 아, 열심히 파밍하느라 못 봤네.
이 새끼가 진짜 미쳤다. 한 대. 미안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해봐, 해봐.
죽어라 이.
야, 이거 나한테 궁 쏜다. 이거 씨발. 아, 느낌 있었는데 씨발. 기묘하네. 아니 씨발 또 안 됐네. 아, 되는 거였잖아.
맛있다.
오케이. 야, 몰락검 나왔다잉. 이제부터 진짜 아트록스는 지옥을 맛볼 거야. 이 내 닷으로 뚝배기 개 깬다 내가. 아니 아트 새끼 왜 나랑 안 싸워주지? 도대체 뭐가 꿀려가지고? 야, 너가 이길 수 있어. 왜 나한테 안 덤비는 거야 도대체?
척척하게 만들었지.
사실 구라야. 너가 무조건 짐. 봐봐. 와, 씨발 이게 안 맞네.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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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나이스. 야, 큰일났다. 아칼리 조직이 세다. 아, 보내줘. 진짜 표창 던지지 마라. 죽여버리기 전에. 그렇지. 이거 여기서 공속템 또 갑니다. 여기서 마법사의 최후 가져야 돼요. 왜냐? 아칼리가 존나 컸기 때문에. 미드 라인 밀고 아칼리 안 보이니까 살짝 빼줬다가. 그렇지. 한 대. 그렇지. 어?
넌 못 지나간다.
여기 있다잉. 컷. 어이없지? 나한테 처맞기 전에는 다들 나를 우습게 봐. 하지만 처맞고 나서는 반응이 다르더라고. 이 새끼 뭐야 너. 일로 와봐 너. 너 뭔데? 일로 와 이 새끼야. 일로 와. 다 들어와 이 새끼들아. 아 씨발 이건 여전히 못하네. 새끼 딱 대. <laughs> 진짜 끔살이네 끔살. 꺼져 이 새끼야. 뒤질라고 씨발. 아무도 못 막아. 그냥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어. 너는 막을 수 있을지도. 여기서 한 번 더 탱템 가는 거 진짜 욕심이거든요. 아, 한 번 더 공속템? 그러니까 심연의 가면을 가주면서 약간 좀 딜이랑 공격력을 둘 다 잡자고. 그 다음에 다음 템은 내셔의 이빨 가줄 겁니다. 내셔의 이빨.
헤이!
어쭈구리. 야, 뒤질래? 너 나한테 안 맞아봤지? 너 나한테 안 맞아봤지? 다들 나한테 맞아보기 전까진 까불어. 나이스.
일로 와, 이 새끼야. 들어와. 들어와! 이상하지? <laughs> 좀 재밌어. 씨발, 이거 어떡해. 이 맛에 공속봉에 취했나봐, 진짜로. 이 맛에 공속봉에 취하는 거예요, 님들. 뭐야, 이 새끼는 또. 너 뒤질래? 빼자, 빼자. 뭐야, 이 새끼. 너 일로 와봐. 야! 야, 이 새끼야. 정신 안 차려. 나 집 간다. 야, 판테온 자를래? 굶겨봐.
뭐야?
아, 난 안 빼. 이게 피지컬? 공속을 더 올리자. 철거, 철거, 철거. 미드에서 어떻게 되든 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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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텅. 오호, 우리 앨리스가 좀 위험한걸? 진짜 위험한데? 오, 나이스! 오, 쉣. 일로 와, 그냥 와. 컷. 컷. <laughs> 아, 나 존나 세. 이게 말이 안 돼. 만나면 다 죽이는데? 자, 다음 템 내셔 이빨 가줍니다. 내셔 이빨이 공속이 50이거든요? 그래서 사줍니다. 뒤질래? 뭐해? 뭐해 이 새끼야. 뒤질래? 또 누가 뒤져볼래? 한번.
죽어라 이 거머리.
컷. 컷. 이게 바로 노틸러스. <laughs> 공속. 근데 졸라 재밌다. 진짜 구라 안 치고 존나 재밌다. 나는 약간 공속템이랑 맞나봐. 어? 이건, 어? 어쩌면 나 건졌을 수도? 자, 풀템 10초 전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 끝. 다 죽이러 가자. 일단 기본적으로 칼날비 안 터졌을 때 공속 2.19 보이시죠? 칼날비 안 터졌을 때 1.19. <laughs> 몇이었어? 방금 몇이었어? 님들? 나 못 봤는데? 못 봤어? 그럼 다시 보지 뭐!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.
아, 근데 치명적인 속도 늘었으면 개쩔긴 했을 것 같은데 진짜로. 뭐 이 새끼야, 뭐 짜증나게 하네. 너 일로 와봐. 너 일로 와봐. 너 뭔데? 너. 아, 일로 와봐 진짜로. 니네 뭔데? 아, 니네 뭔데? 지만 맞게 해줘? 응 싫어. 응 싫어. 응 싫어. 응. 솔직히 노틸러스로 두 판 좀 진 게 치명적인 속도가 사실 초반에는 칼날비만큼의 성능을 뽑지 못해요. 그래가지고 칼날비로 초반을 버티고 그 후반에는 약간 이제 공속템 채우면서 뭐든지 그냥 다 두드러 팬다는 마인드, 그 느낌이네. 굳이 공속 노틸을 근데 추천드리진 않을게요. <laughs> 이거 쓰레기. <laughs> 이거 진짜 개쓰레기예요. 굳이 추천드리진 않겠습니다. 예, 굳이 추천드리진 않을게요.